땅 끝에 사는 자가 주의 징조를 두려워하나이다. 주께서 아침 되는 것과 저녁 되는 것을 즐거워하게 하시며 땅을 돌보사 물을 대어 심히 윤택하게 하시며 하나님의 강에 물이 가득하게 하시고 이같이 땅을 예비하신 후에 그들에게 곡식을 주시나이다. 주께서 밭고랑에 물을 넉넉히 대사 그 이랑을 평평하게 하시며 또 단비로 부드럽게 하시고 그 싹에 복을 주시나이다. 주의 은택으로 한 해를 관씌우시니 주의 길에는 기름방울이 떨어지며 들의 초장에도 떨어지니 작은 산들이 기쁨으로 띠를 띠었나이다. 초장은 양떼로 옷 입었고 골짜기는 곡식으로 덮였음에 그들이 다 즐거이 외치고 또 노래하나이다. 아멘.
다니엘 데포라고 쓴 사람이, 다니엘 데포라고 하는 분이 쓴 로빈슨 크루소라고 하는 소설이 있습니다. 이 로빈슨 크루소가 이제 배를 타고 다 대서양 가운데 난파가 되어서 널판지를 타고 어느 무인도에 도착하게 됩니다. 거기서 탈출한 가능성이 거의 없는 무인도에서 처음에는 자신이 왜 이렇게 어렵게 됐는가 신세를 한탄했는데 절망에 빠지기보다는 생존 전략을 갖게 됩니다. 어떻게 하면 내가 여기서 행복한 삶을 살 수 있을까? 그래서 노트를 가지고 반을 접었어요. 한쪽은 내게 어려운 상황을 기록하고 한쪽은 그럼에도 감사할 것을 기록하게 됐는데, 그가 애딴 무인도에 던진 것은 나쁜 것이었지만은 다른 사람처럼 익사하지 않았다는 것은 감사할 일이었습니다. 인간 사이에서 추방된 것은 좋은 일이 아니었지만은 지금 먹을 것이 있어서 굶주림을 면할 수 있는 것은 감사할 일이었습니다. 그의 몸에 붙인 옷이 다 헤어져서 있는 건 좋지 않았지만 옷이 필요 없을 정도로 날씨가 좋은 것은 감사할 일이었습니다. 또 그가 방할 도구가 하나도 없는 것은 참 좋은 일이 아니었지만은 그 섬에 자리를 해칠 명수가 없는 것은 감사할 일이었습니다. 이야기할 대상이 없는 것은 좋은 일이 아니었지만 그것을 하나님께서 내 기도를 들어주실 수 있다는 것 때문에 감사했습니다. 생품비이 없고 그것을 구할 방법이 없는 건 좋은 일이 아니었지만은 난파했던 배를 하나님께서 해안 가까이 오게 해서 필요한 것을 얻으셨던 것은 감사할 일이었습니다. 그래서 로빈슨 크루소는 내 상황이 좋지 않았지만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감사할 조건을 찾다 보니까 하나님이 보이지 않는 가운데 자기 주신 복을 깨닫게 됐다는 겁니다. 우리가 처한 상황을 어떻게 보느냐에 따라서 전혀 달라집니다. 눈앞에 보이는 현상만 바라보고 불평불만하면 더 절망 가운데 있을 수밖에 없지만 그 가운데 환경은 좋지 않지만 하나님 역사하신 감사의 조건을 찾으면 정말 감사할 게 많다는 거예요.
대표적인 예가 바로 욥기를 보게 되면 욥은 동방의 의인이었습니다. 엄청난 부자였습니다. 10남매 자녀가 있었고요. 근데 어느 날 갑자기 자기 모든 재산이 약탈당했습니다. 10남매 자녀가 생일잔치하다가 태풍으로 집 무너져 죽고 말았습니다. 자기 몸은 생각해보면 악창이 돋아나고요. 자기 위로가 돼야 될 아내는 한 저주하고 죽으라고 떠나버리고 말았습니다. 그러면 우리 같으면 절망하고 낙심할 텐데 욥의 고백이 무엇입니까? 욥기 1장 21절에 보게 되면 내가 모태에서 알몸으로 나와 싸운 적 또한 알몸이 그리로 돌아가올지라 주신 이도 여호와시요 거둔 이도 여호와시오니 여호와 이름이 찬송을 받으실지니다 말씀합니다. 비참한 상황 가운데 그는 뭘 하냐면 온점을 생각했어요. 물질이 내 것이라고 생각하면 잃어버릴 때면 속상해 할 겁니다. 자식이 내 자식이라 하면 섭섭해 할 겁니다. 그런데 그는 온점을 생각해. 내가 알몸으로 태어나서 여기까지 오게 된 건 하나님의 은혜였다. 재산도 내 것이 아니고 자식도 내 자식이 아니었다. 그래서 주신 자도 여호와시요 취한 자 여호와시오니 영광을 받으시고 고백했어요. 그렇습니다. 내 거라고 생각하니까 잃어버리면 섭섭하고요. 내 거라고 생각하니까 없어지면 안타까워하지만 난 알몸으로 나왔다. 하나님이 지금까지 주신 거다. 감사했다는 거예요. 여러분 모았던 재산, 여러분 건강, 여러분 자녀들 명예 어떻게 할 겁니까? 주님 부르시면 다 두고 가야 되잖아요. 근데 오늘 다윗은 뭐라고 이야기하냐면은 땅을 돌보사 물을 대어 심히 윤택하게 하시며 하나님의 강의 물을 가득하게 하시고 이같이 땅을 예비하신 후에 그들에게 곡식을 주시나이다 고백합니다. 땅을 돌보사 돌보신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돌보신 하나님께서 물을 대어서 윤택하게 하신다는 겁니다. 여러분, 농부가 씨를 뿌려서 거두게 된 것 자기 힘으로 한 것 같지만 하나님이 싹을 나게 하지 않고 물을 대주시면 어떻게 곡식 얻을 수 있겠습니까? 지금 우크라이나 러시아 전쟁, 또 하마스 이스라엘 전쟁으로 수많은 사람 죽어갑니다. 그동안 모았던 재산도 지었던 집도 다 파괴되고 말았어요. 우리가 잘해서 이 나라가 이렇게 평안합니까? 하나님이 도와주시기 때문에 북한이 포탄 쏘지도 아니하고요. 정치가 잘해서 이렇게 경제가 회복된 겁니까? 정치 잘 못해도 하나님 도와주셔서 우리가 먹고 살 수 있게 되고요. 호시탐탐 노리는 주변의 사람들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도와주셔서 여기까지 있게 되는데, 믿음 없는 사람은 당연히 됐겠다고 생각하지만 믿음 있는 사람은 하나님 돌보셔서 됐다고 말씀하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래서 오늘 배영만 전사님 모시게 된 것은 이분이 개그맨으로 나가서 잘 나가다가 목에 후두암 말기로 죽을 수밖에 없었어요. 근데 하나님이 돌아보셔서 그게 고쳐주시고 은사를 주셔서 놀라운 기적을 나타낸 거예요. 제가 설교하는 것보다도 배영만 전사님의 간증을 들으면 백배의 은혜가 있을 줄 믿고, 할렐루야. 우리 배영만 전사님 나올 때 힘차게 격려의 박수로 맞이하겠습니다.
할렐루야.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단에 세우시기까지 하나님께서 인도하셨사오니 사람의 말을 하지 않게 하시고 성령의 말을 하셔서 오늘 오신 분들에게 은혜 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할렐루야. 잘생겼죠? 저는 예수님 없이는 이제 못 사는 사람이 돼가지고 저는 정말 탕아였죠. 탕아. 노름 많이 했고 옛날 돈으로 노름해서 한 3억 정도 잃었으면 많이 잃었죠. 예, 다 탕진하고 병까지 얻어가지고 후두암 말기암 걸렸다가 하나님께서 기적적으로 신촌 세브란스에서 성대를 2번 수술하고도 이 목소리를 내게 만들어 주시고 히스기야왕처럼 15년만 연장해달라고 기도했더니 15년 연장이 받고 또 15년만 또 연장해달라고 했더니 지금 20년째 살고 있어. 앞으로 또 15년이 또 지나면 또 15년만 연장해달라고 그래서 90까지는 무난히 살 수 있을 것이라고 하나님께. <laughs> 할렐루야. 저희 집은 11명의 형제가 11명. 내 위로 쌍둥이, 내 밑으로 쌍둥이. 우리 막내들이 쌍둥이인데 우리 아버지는 한 달에 한 번, 두 달에 한 번 들어오세요. 산에 나무를 자라서 파는 삼판사업. 그 어머니 혼자 11명을 키웠죠. 어머니는 항상 평생 배가 불러 있었어요. 저희들은 밥을 많이 먹어서 그런 줄 알았어요. 그게 아니고 배가 꺼지면 또 불러오고 배가 꺼. 그래서 우리는 어머니 배를 보면 아이들이 어머니가 미안하고 이건 그런 배가 아니라고 얘기하고, 또 우리는 못 사는 집안이어서 엄청 못 살기 때문에 저 하루에 두 끼밖에 안 먹었습니다. 간식이 어디 있어요? 간식이 코에 코. 네? 얼마나 맛있는지 담백한지. 네? 그 코 빨아먹어도 형한테 두드려 맞았어요. 저도 코 빨아먹으면서 남의 코는 뭐 그렇게 어려운 가정에 태어났는데도 우리 어머님은 무속인이었어요. 28년 동안 무속인을 하시다가 돌아가시기 1년 전부터 예수님을 믿고 새벽기도를 그렇게 산쌓고 저를 전도하시고 소천을 하셨어요. 그 어머님이 유서가 발견됐어요. 조그만 글씨도 아주 뭐 어머님 소학교를 못 다니신 분이기 때문에 철자가 다 틀리죠. 내 마지막 소원은 너희들이 예수님 믿는 거라고. 그래서 저희 어머님 시신을 잡고 물었어요. 어머니, 마지막까지도 자식들 걱정 때문에 예수 믿으라고 하신 거, 오늘 처음 오신 분들, 그분들에게 박수 한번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수를 아무나 믿습니까? 자기 백성을 저희들 죄에서 구원할 자가 예수입니다. 자기 백성이 있다는 거예요. 여기 오신 여러분들 믿어지는 거예요. 예수님 믿습니까? 예, 여러분들이 예수의 백성입니다. 예수의 백성은 권세와 능력이 있는 거예요. 할렐루야. 저는 후두암, 말기암 이걸 하나님께서 고쳐주셔서 또 영국의 기도원정대 갔다가 조그만 개척교에서 기도를 하는데 정말 기도만 10일 동안 하는 거예요. 아, 내가 잘못 왔구나 그랬더니 그때 3일 지나니까 기도에 불이 붙어가지고 집에서 왔는데 집에서부터도 기도를 20분밖에 안 하고 왔더니 2시간 반씩 흐르고, 제 오른쪽 발에 보면요, 제가 자랑하는 게 아니라 기도를 했는데 내가 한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시키신 거예요. 발등에 낙타등처럼 이렇게 꾸둑살이 있어요. 맨바닥에. 저는요 기도할 때 여러분들 반바지를 갈아입고요, 양말도 안 신고 무릎 꿇고 맨바닥에. 왜? 하나님 보시기에 불쌍하게 보여가지고 빨리빨리 응답 받으려고. 그렇게 기도를 했더니 정말 그 응답이 다 이뤄받고, 어우, 한 2년을 하는데 갑자기 하늘에서 불이 오는 거예요. 온몸에. 지금 보세요. 불이 왔다가 불이 나가요. 이렇게. 안 보이는 불이 나가요. 이게 무슨 불이냐? 성령의 불이에요. 불이 들어가서 저는 손도 안 대요. 내가 하는 게 아니니까 하나님이 손도 안 대고 그 불에 들어가서 거기 암덩어리를 막 녹이고 갑상선, 임파선이 막 드러나고 간암이 배가 이렇게 불러가고 막 터질 것 같고 영들이 와서 그렇게. 제 인생을 보면 하나님이 다 만드셨더란 말이에요. 무당아들로 태어나게 하셨어요. 그래서 저는 시험만 보면 다 붙어요. 제가 IQ 68입니다. 코미디언 김명덕이가 65. 같은 고등학교를 나왔어요. 680명 중에 누군지도 몰랐어요. 근데 우리 IQ 검사를 하려고 3학년 때 문제 푸는 걸 풀었더니 스피커로 3학년 6반 배영만, 3학년 3반 김명덕 교장실로 호출했는데 김명덕이를 처음 만났는데 모습이 타잔에 나온 치타같이 생겼고 나는 일본 원숭이 닮았다고 그래가지고 교장실로 교장실 일문시키다 이거 장난으로 풀면 우리 진짜로 풀었는데요. 얼굴 딱 보시더니 이 새끼들 원숭이 새끼하고 똑같이 생겼다고. 그 김명덕이를 만나게 된 게 오늘날 제가 개그맨이 된 거예요. 여러분 인생을 한번 바꿔보세요. 돌이켜보세요. 여기까지 인도하신 분이 누군가? 하나님이 여러분 인도하신 거예요. 옆에 분 한번 보세요. 뒤에 분도 보시고 보기 싫어도 한번 보세요. 참 이렇게 다 독특하게 특이하게 가장 귀하게 너를 창조하였노라. 하나님 앞에 우리는 얼마나 귀한 존재입니까? 아멘. 저는요 우리 형제들이 공부를 다 못했어. 올돌이야. 그 아버지가 저를 제일 이뻐했어요. 왜요? 아버지하고 나하고 똑같이 생겼기 때문에. 그 아버지가 제가 이제 시험만 보면 붙으니까 아빠가 이뻐하는 거예요. 고등학교 시험을 보러 갔는데 컨닝줄에 앉았었어요. 아니 컨닝줄이 아니라 맨 뒤에 앉았었는데 저는 찍고 나가려고 그랬는데 옆에 있는 친구의 답안지가, 모르는 친구의 답안지가 그 조그만 숫자에 알파벳이 다 보이는 거예요. 시간마다. 그 청주 인문계 고등학교를 들어갔죠. 그러고서 이제 예비고사를 봤어요. 예비고사를 봤는데 400점 만점에 44점을 맞았어요.
20점 체력장 빼면 24점 맞은 거예요. 그래서 저는 서청주 공단에 공돌이로 취직하려고 했는데 아버지가 다 망해가지고 청주에서 구리시 지금 저 교문리 그쪽으로 이사를 가셔가지고 아버지가 저를 청주로 내려오셨어요. 오셔가지고 저를 앉혀놓고 아버지가 우시더라고요. 나는 아버지가 우는 모습을 딱 세 번 봤어요. 할머니 돌아가셨을 때, 어머니 돌아가셨을 때, 나 고등학교 시험 떨어졌을 때, 대학 떨어졌을 때. 아버지가 저를 앉혀놓고 우는 거예요. 그러더니 집안이 망하는 바람에 네가 공부를 안 했다고 그러는 거예요. 아니 아버지 저 공부 못해요. 아니야, 넌 날 닮아서 머리가 비상한 놈이래. 우리 아버지는 초등학교도 못 나오신 분이에요. 아버지 양복주머니에서 원서를 사갖고 오셨어. 어디? 충주공업전문대학교 국립공전. 지금 교통대학 됐죠. 교통대학 4년제. 거기 토목과를 가라는 거예요. 왜 아버지 토목과예요? 나무를 대주고 돈을 못 받은 회사가 있대요. 네가 만약에 붙으면 자격증만 받아오면 너를 진짜 어느 큰 기업에 정식직원 만들어준다고. 아버지만 믿고 갔어요. 갔는데 20명을 뽑는데 전국에서 125명이 왔어요. 아무리 돌들이지만 A반 거기는 전기대 떨어진 돌들, 후기대 떨어진 돌들, 예비고사 떨어진 돌들까지 모여서 마지막 2월 23일 날 시험 봐가지고 3월 3일 날 입학하는 학교, 그 학교도 바빠요. 빨리빨리 뽑아서 빨리. A반 40명, B반 40명, C반 45명에 저는 B반에 65번 둘째 줄 가운데 껴있는데 바깥에는 막 눈보라가 치는 거예요. 저는 문제지를 받아보니까 하나도 모르겠어요. 그래서 막 미리 찍고 나가면 추우니까 45분 동안 기다리다가 마지막 5분 남겨놓고 막 번호로 그냥 찍으려고 하는데 20분 정도 지났는데 전혀 모르는 앞에 내가 쪽지를 떨어뜨려줘요. 펴보니까 61번 답안지가 이름도 안 써있는데 전달, 전달, 전달로 보고 전해주라고 이 줄이 컨닝줄이야. 할렐루야. 시간마다 날라와, 시간마다 날라와. 제가 충주공업전문대학 토목과를 2등으로 들어갑니다. 하나님이 저 등록금 없는 것도 아시고 92,000원 중에 7만원 장학금 받고 들어갔다가 졸업할 때 꼴찌로 졸업을 합니다. 올디 마이너스로 간신히 졸업을 해가지고 2급 측량 기사 자격증을 땁니다. 그 학교는 그래서 옛날에 우리 터널이 많이 무너지고 그랬던 이유가 그냥 자격증을 막 남발했기 때문에 자 무너졌던 겁니다. 그래서 저는 2급 측량 기사 자격증을 그 학교 내에서 시험을 보고 감독관이 우리 토목과 교수들이기 때문에 합격률이 99.9%야. 그래서 2급 측량 기사 자격증을 따갖고 왔더니 아버지가 저를 대기업, 진흥기업에 취직을 시켜줬어요. 그 남강토건 진흥기업이 그 충주에 가보면 동량면에 가면 큰 아시아에서 그 당시 제일 긴 터널이 나와요. 그 남강토건 2km, 진흥기업 2km 서로 이렇게 뚫고 오는 거예요. 만나는 건데 내가 갔을 때 진흥기업에서 1km를 뚫었어요. 거기 한양공대 나오신 대리님이 발파 현장에서 돌에 맞아가지고 병원에 있는 바람에 내가 측량을 해야 돼.
나는 측량기계 볼 줄도 모르고 아무것도 몰랐는데 우리 기능사들이 내가 막 당황하니까 기사님 왜 못하시냐니까 나는 이론만 알지 실습을 처음 해봤더니 자기들이 해봤대요. 그럼 나는 뭐 하면 되냐? 눈금자 들고 뛰래. 걔가 보고 나는 눈금자 들고 뛰었어요. 근데 자기가 가던 터널이 잘못 가가지고 500m가 딴 데로 가버렸어. 우리 국토를 바꿔놨습니다. 공사가 중단돼가지고 경찰청에서, 철도청에서 나왔어요. 청문회를 여는 거. 내가 기사잖아. 나를 세워놓고 소장이 있고 공무원 3명이 뒤에 있는데 자기들 그 수근수근거리더니 결론을 내리는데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이런 놈을 검증도 안 하고 시킨 놈들이 잘못이래. 할렐루야. 그래서 소장 잘리고 공무원 3명이 옷 벗었어요. 나는 자격증만 박탈당했습니다. 하나님은 내가 측량을 잘해서 기사로 가는 게 아니라 개그맨을 만들 계획이 있었어요. 개그맨 될 수 있는 자격이 전문대졸 이상이었어요. 할렐루야. 군대를 갔다가 최전방에 근무를 섰어요. 자, 낮에는 북괴군이 못 넘어오니까 서로 마주보고 있어요. 그래서 철목 가고 가장 나는 너무나 말랐기 때문에 그 모습이 있었는데 북괴군들이 저를 간축해가지고 포대경으로 찍어서 못 먹고 굶주린 병사여 자유의 품 북녘으로 넘어라고 저를 삐라를 보내가지고 우리 후방으로 다 보냈어요. 그래서 저는 후방으로 전출돼가지고 그 남은 군대 생활을 에어로빅 조교로다가 제대하게 만드시는 하나님. 제대했더니 집안이 다 망했어요. 무당 가족들이 다 무당의 말로는 비참합니다. 그런 어머니가 예수를 믿기 시작하고 있는 거예요. 제가 두 번째 휴가 나왔을 때 예수님 믿고 세 번째 휴가 나왔더니 우리 어머니가 예수를 믿는데 저는 이제 어머니가 너무나 어려우니까 대우에다가 노동자로 이력서를 내놓고 텔레비를 보는데 코미디언 김명덕이가 스타가 된 거예요. 그래서 김명덕이 만나려고 여의도 방송국에 갔더니 김명덕이 너무 바빠서 못 만나는 나오는데 경비가 재밌게 생겼다고 어? 너 잠깐만 오라고 하더니 너 개그맨 시험 한번 보라고 하는 거예요. 아닙니다. 저 사우디에 노동자로 간다니까 얌마 이거 공짜니까 한번 보라고 그분이 이력서를 내 거를 받아두고 등록시켜줘가지고 제가 개그맨 시험을 보는데 어머니가 내가 개그맨 시험 보러 간다니까 옛날 분들은 개그맨을 모르니까 탤런트 시험 보러 가는 건 줄 알고 어머님 다니는 조그만 개척교회 얘기를 했나 봐요. 나는 교회를 어렸을 때만 다니고 안 다녔는데 어머니가 여기 공동묘지가 이렇게 묘지가 두 개 지나가니까 좀 무서우니까 데려가달라고 어머니를 데리고 어렸을 때만 교회를 갔는데 어머니가 처음 새벽 기도에 어머니를 모시고 왔더니 6월달이었어요. 제가 자고 있는데 목사님이 살살 오시더니 그냥 기도해 주겠다면 되는데 갑자기 머리를 콱 잡길래 아 왜 그러세요? 하면서 주의야 오늘 이 탤런트 때문에 아 놓으세요 그러고 도망갔습니다. 갔는데 3명의 심사위원이 있는데 540명이 왔어요. 1차에 220명을 뽑는 거예요. 그 많은 사람 중에 가운데 있는 그 텔레비 여의도 TV 쪽에 오신 분이 나를 딱 보더니 놀래. 어? 제 얼굴만 보고 놀라는 거예요. 재수없다고 가렸는데 붙었어. 할렐루야.
그 합격증을 받아갖고 2차로 또 2차 준비 뭐 하니까 220명이 10명을 뽑는 건데 2차 시험 준비하래요. 2차 시험은 뭐 하는데 1차 때 했던 거 그대로 한대. 저 한 게 없는데요. 이마 너 한 개 있으니까 붙었을 거 아니야? 아닙니다. 뭐 했는데 얼굴 보고 재수없다고 하랬는데 붙었다. 그럼 얼굴 뒤밀어 새끼야. 그래서 얼굴 또 뒤밀고 집에 왔는데 저는 A형이라 잠을 잘 수가 없었어요. 내일 뭐 할 줄을 모르니까. 근데 어머니하고 1차 때 새벽기도 가서 까준 기억이 난 거예요. 어머니를 깨웠어요. 엄마, 엄마, 오늘 새벽기도 갑니까? 간대요. 저 한 번만 더 기도해 주세요. 교회도 안 다녔던 놈이 어머니에게 기도를 부탁한 거예요. 갔어요. 갔더니 목사님이 이제 점잖게 주여 이종이 1차 탤런트 시험에 합격했습니다. 마지막 탤런트 시험을 보는데 붙게 해 주시옵소서. 흔들어야 되는데 그냥 대고만 하는 거예요. 이게 아닌데. 근데 A형이라 얘기는 못하고 어머니를 모시고 다가 엄마한테 얘기했어. 엄마, 1차 때는 막 그러더니 오늘 왜 그냥 대고만 하느냐. 1차 때는 네가 도망갈까 봐 그랬고 오늘 네가 왜 흔들고 싶어? 아니 똑같이 했으면 좋죠. 그랬더니 어머니 나를 데리고 다시 간 어머니 믿음이 더 큰 거예요. 다시 데려갔어요. 목사님 주무시려고 하는데 목사님, 아니 왜 안 가시고? 근데 우리 아들이 그러는데 기도가 잘못됐다고 그래가지고. 무슨 기도가요? 네가 말씀드려봐. 예, 1차 때는 막 해주셔가지고. 아 그래? 흔들면 붙을 것 같아? 아닙니다. 주여 이 요정이 흔들면 붙겠다는 믿음을 주셔서 여기까지 왔으니 붙게 해 주시. 갔습니다. 갔는데 세 명의 심사위원장 또 앞에 그 사람 얼굴만 보고 또 놀래? 지가 뽑아놓고 지가 놀래? 그 당시 이주일 씨가 83년도에 얼굴이 못생겨서 죄송합니다. 이주일보다 더 못생긴 놈을 찾으라. 그게 바로 배영만이었습니다. 할렐루야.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 올리겠습니다. 그리고요, 저 손에서는 불이 나와요. 안 보이는 불이 나와요. 저는 제가 하는 게 아니라 성령이 하시는데 손에 몸에 닿지도 않아요. 만지지도 않아요. 그냥 불이 들어가서 그 영들이 있는 거예요. 질병은 영들이 다 100% 영들이 들어가서 거기서 썩게 만드는 거예요. 그게 막 드러나고 그게 불이 들어가서 태우고 암을 녹여서 소변을 빠져나가게 하시고 기침, 눈물, 콧물로 다 나가게 하시고 완치시켜주는, 오늘 여러분들 제가 하는 게 아니에요. 정말로 여러분 믿음이 있다고 믿음으로 가는 거예요. 간절히 원하는 믿음이 있다면 성령이 다 만져주실 겁니다. 이 예배가 끝나고 저도 바빠요. 바쁜데 그래도 한 영혼이 천하보다 귀하다고 했으니, 자, 도마의 믿음처럼, 자, 하나님이 예수님이 말씀만 전했다면 사람들이 뭐였겠어요? 말씀이 나가니까 능력이 나가니까 기적이 된 거죠. 말씀, 요한복음의 1장 보면 말씀이 예수 하나님과 같이 계셨대. 그 말씀이 뭐예요? 하나님이에요. 하나님이 생명이래. 생명이 뭐예요? 빛이래요. 그래서 오늘 내 손에 나가는 이 치유의 강선이 여러분 몸을 완쾌시켜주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그런 시간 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 감사합니다.